자, 십이 번 볼게요. 그림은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진 화합물 X에서 성분 원소의 몰수비와 질량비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먼저 몰수비 보시면 탄소하고 수소의 몰수비가 일 대 이죠. 즉 탄소 일 몰 존재할 때 수소는 이 몰 존재한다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어, 질량비를 보니까 수소하고 산소가 일 대 팔이더라. 어, 우리 일 대 팔이면은 이 대 십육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죠? 그럼 이 대 십육이라는 건 수소가 이 그램 존재할 때 산소는 십육 그램 존재한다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수소의 원자량은 일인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이 그램이면 어, 산, 수소가 이 몰 존재할 때 산소는 십육 그램이면 일 몰이죠. 어, 일 몰 존재하더라 얘기할 수 있는 거네. 그럼 우리 총 탄소, 수소, 산소의 몰수비는 어떻게 되겠다? C 대 H 대 O는 일 대 이 대 일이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 실험식까지 완성한다면 씨 에이치 투 오가 실험식이 되겠죠. 어, 보기 볼게요. 기역. 구성 원소의 몰수는 탄소와 산소가 같다. 탄소와 산소 몰수비 같죠? 기역 맞습니다. 다음 니은 실험식량은 삼십이다. 계산하면 되죠. 어, 탄소 십이에다가 수소 이 플러스 산소 십육 계산하면은 어, 딱 삼십 나오네. 니은 맞습니다. 다음 디귿. 구성 원소의 질량 백분율은 산소가 가장 크다 했어요. 어, 산소의 질량 백분율을 일단 계산을 해봅시다. 그럼 삼십, 삼십 전체 실험식량 중에서 어, 산소의 질량 십육 계산하면 되겠죠. 곱하기 백 하면 되는데, 어, 뭐 약분하면 뭐 십오분의 팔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어, 뭐 더 완전히 계산해볼까요? 그러면 여기 삼 약분하고 여기 이십 되니까 삼분의 백육십이 되네. 삼분의 백육십이면 몇이야? 오십삼 점 땡땡땡 퍼센트 이렇게 되잖아. 일단 오십 퍼센트 넘었잖아. 그럼 당연히 산소가 질량 백분율 가장 크겠죠. 디귿 네, 맞는 얘기 되네요. 그럼 십이 번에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정답 오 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십삼 번 볼게요. 표는 이 주기 바닥 상태 원자 A, B에 대한 자료이다. 음, 자, 다음 같이 나와 있는데 A를 보시면 S 오비탈의 총 전자수가 두 개, 아, 총 전자수 분의 P 오비탈의 총 전자수가 이분의 일이 된 거죠. 즉 S 오비탈의 총 전자수가 지금 보시면은 이 주기잖아. 이 주기에 P 오비탈의 전자가 존재한다는 건 일 에스 오비탈 가득 차 있고 이 에스 오비탈도 가득 차 있는 형태죠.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S 오비탈은 무조건 몇 개? 어, 네 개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그때 P 오비탈의 전자수의 비가 이분의 일이라는 건 P 오비탈은 몇 개? 두 개 있다는 거겠지. A의 전자 배치를 그리면 어떻게 되겠다? A는 일 에스 오비탈 가득 차 있고 일 에스, 이 에스 오비탈도 가득 차 있고 이 피 오비탈은 몇 개? 두 개 들어있겠다. 하나, 하나 이렇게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얘기하자면은 이 주기에 얘는 사족 원소가 되겠죠? A는 탄소다 얘기를 할 수 있겠네. 그 다음 B를 보니까 어, S 오비탈 총전자수분의 P 오비탈의 총전자수가 일이라. 이 얘기는 뭐야? P 오비탈의 전자가 네 개 들어있다는 거죠. 여기에 S 오비탈이 네 개 있으니까.
여기 지금 아, 피오비탈 다시 그려야겠네요. 그럼 B의, B의 전자 배치는 이 피 오비탈이 어떻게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럼 얘는 뭐야? 이에스 오비탈 두 개 차 있고 피 오비탈 네 개 차 있으니까 총 여섯 개, 최외곽 전자, 원자가 전자 여섯 개고, 그럼 십육 족이죠? 이 주기 십육 족 원소면 B는 산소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제 보기 봅시다. 기역, 원자 번호는 B가 A보다 크다. B는 산소 십육, 아, 십육 번이 아니라 팔 번, 그죠? 어, C는 탄소 육 번이죠? 그러면은, 어, 원자 번호 B가 더 큰 거 맞네요. 그 다음 니은, 홀전자수는 B가 A보다 크다. 홀전자수, 탄소의 홀전자수 몇 개였어? P오비탈에 두 개 있었죠. 어, 홀전자수 두 개고, B도 마찬가지로 산소는 홀전자수 여기도 두 개네. 두 개, 두 개니까 같아야겠죠. 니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디귿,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수는 A와 B가 같다. 어, 일 에스, 이 에스는 A, B 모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데 이 피 오비탈에 A는 몇 개? 두 개 오비탈에 전자가 가득 차 있고, 어, 산소는 세 개 오비탈에 전자가 차 있다. 따라서 디귿 틀렸습니다. 어, 그럼 맞는 거 기역밖에 없네. 십삼 번의 정답 네, 일 번 되겠습니다. 어, 넘어가서 십사 번. 다음은 이 주기 또는 삼 주기 원자 A, B에 대한 자료이다. 어, 보시면 양성자수의 비가 A 대 B가 삼 대 사로 나타나 있고, 어, 전기 음성도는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 있네. 어, 그럼 우리가 여기서 체크해야 할 건 뭐야? 양성자수는 분명히 B가 더 많아. 즉 B가 원자 번호가 더 큰데 전기 음성도가 A가 더 크다는 건 뭐다? 어, A는 아마 이 주기 비금속 원소겠고 B는 뭐가 되겠다? 삼 주기 금속 원소겠구나 라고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어, 그럼 이걸 만족시키기 위해서 양성자 수의 비가 삼 대 사라 그랬는데 이걸 어떻게 맞춰줄 수가 있을까? 삼 대 사면은 어, 만약에 원자 A의 원자 번호가 삼 번, B의 원자 번호가 사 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A의 원자 번호가 삼 번이면 리튬, B의 원자 번호가 사 번이면 베릴륨이 되는데 리튬하고 베릴륨은 어때? 베릴륨이 더 전기음성도가 크죠? A가 더 커야 되는데 따라서 삼 대 사는 아닐 거고, 그럼 A하고 B가 원자 번호가 각각 육하고 팔이 되면 어떻게 될까? A 원자 번호 육 번이면 탄소, B 원자 번호 팔 번이면 산소가 되니까 마찬가지로 B가 더 전기음성도가 커지네. 그럼 마지막으로 A가 구 번, B가 원자 번호 어, 몇인가요? 그럼 삼, 사, 십이 번이 되면 되겠다. 그죠? 그럼 원자 번호 구 번이면 얘는 플로린, 그리고 십이 번이면 얘는 마그네슘이 되니까 어때요? 플로린이 마그네슘보다 전기음성도가 더 크죠? 어, 따라서 A는 플로린, B가 마그네슘이 되겠다. 그럼 이때 A와 B의 원자 번호 차는 물어봤으니까 십이에서 구 빼면 삼 되겠죠? 십사 번에 삼 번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오케이, 넘어가서 십오 번 볼게요. 그림 가는 수소 원자의 주양자수 N에 따른 에너지 준위와 전자 전이 A, B, C를 나는 수소 원자의 가시광선 영역, 영역의 선 스펙트럼을 나타낸 것이다. 어, 가시광선 영역이 우리 발머계열이라는 거 알고 있죠? 발머계열.
어, 그 다음에 가를 보니까 가, A는 이 번에서 일로 떨어지는 거고, B는 주양자수 삼에서 이로 떨어지는 거고, C는 주양자수 사에서 이로 떨어진다. 이것들 체크하면 되겠고요. 어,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좀 더 얘기를 한다고 하면 지금 가시광선, 발머 계열에서 지금 빨강 쪽에 있는 빛, 얘가 지금 파장이 제일 긴 거죠. 그럼 발머 계열 중에서 파장이 가장 긴 영역의 빛이라는 건 결국 뭘 의미한다? 삼 번에서 이 번으로 주양자수가 떨어지는, 떨어질 때의 전자 전이를 나타내는 거고, 그럼 얘는 뭐가 되겠다? B가 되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 그럼 바로 그 옆에 있는 얘가 뭐가 돼요? 어, 사 번에서 이 번으로 떨어지는 두 번째로 파장이 긴 얘가 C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어, 그럼 뭐 이 상태에서 이제 보기를 볼게요. 기역, A에서 방출하는 빛의 파장은 람다 원보다 길다. 람다 원은 아무리 파장이 짧아도 발머 계열이에요. 발머 계열. 근데 가에서 A는 뭘 의미해요? 이 번에서 일 번으로 떨어진다. 주양자수 일로 떨어지면 무슨 계열? 라이먼 계열. 라이먼 계열은 무조건 발머 계열보다는 아무리 라이먼 계열에서도 제일 파장이 낮은, 파장이 긴 작은 에너지의 빛이라고 해도 발머 계열보다는 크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에너지 갭을 보시면 아실 텐데 람다 원이라고 해봐야 오 번 껍질에서 이 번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렇죠? 오 번에서 이 번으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봐야 이 번에서 일 번으로 떨어진 것보다 에너지 갭이 더 짧은 건 우리가 볼 수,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음, 파장이 더, 아, 에너지, 에너지 길이가 짧다는 건 에너지의 크기가 작다는 거고, 에너지 크기가 작다는 건 파장이 길다는 거죠. 따라서 람다 원에서 반, 방출되는 파장이 A에서 방출되는 것보다 파장이 길겠다. 기역 틀렸습니다. 다음 니은, B에서 방출되는 빛의 색은 보라색이다. B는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삼 번에서 이 번으로 전이되는 거고, 지금 이 빨강색 빛을 얘기하죠. 네, 니은 틀렸습니다. 기역 니은 틀렸으니까 당연히 디귿 맞겠죠. 네, 십오 번의 정답 이 번 되겠고요. 그래도 디귿 보고 넘어갑시다. 방출하는 빛의 에너지는 A가 C보다 크다. 자, 아까 얘기했죠. 지금 보시면은 이 번, 이에서 일로 떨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무한대에서 이로 떨어지는 에너지 양보다 훨씬 그 차이가 큰 걸 볼 수가 있어. 이게 이제 주양자수에 따른 에너지 전이의 그 특징이고요. 어, 이에서 일로 떨어지는 게 무한대에서 이로 떨어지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그, 그리고 무한대, 아, 이, 삼에서 이로 떨어지는 게 무한대에서 삼으로 떨어질 때 에너지 전이보다 훨씬 에너지 크기가 커요. 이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디귿은 무조건 맞는 얘기가 되겠죠. 십오 번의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십육 번 볼게요. 그림은 T도씨 일 기압에서 두 가지 기체가 실린더에 각각 들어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이때 이 실린더에 들어있는 기체의 밀도비를 구하시오 했네.
음, 이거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지금 하나는 에이 투, 비 투고 하나는 에이 식스, 비 식스야. 정말 thank you인 게 뭐야? 둘 다 실험식이 A, B로 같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실험식량을 그냥 K라고 놔줄게요. 자, 그러면은 에이 투, 비 투의 분자량은 어떻게 되겠어? 이거의 두 배니까 이 케이가 되겠죠? 자, 얘 분자량 이 케이고, 어, 에이 식스, 비 식스는 분자량이 몇이 되겠어? 육 케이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둘이 들어있는 피스톤 내부에 온도와 압력이 같다 그랬어. 자, 그럼 우리 온도와 압력이 같을 때 기체의 부피비는 결국 뭘 의미한다 그랬어? 부피비는 몰수비와 비례한다 라고 얘기했죠. 즉 부피비가 지금 삼 리터 대 이 리터면 얘는 그냥 삼 몰 있다, 얘는 이 몰 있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각각의 질량이 어떻게 되겠어? 자, 분자량 이 케이짜리 삼 몰이 있으니까 질량이 어떻게 돼? 육 케이가 되겠고, 괜히 K로 했나? 켈빈하고 헷갈리나요? 자, 일단은 이렇게 했으니까 일단 넘어가야죠. 그리고 분자량 육 케이짜리가 이 몰 있으니까 이쪽의 질량은 몇이 되겠다? 어, 십이 케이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 있겠네. 그럼 질량 구했으면 밀도는 어떻게? 부피분의 질량이 밀도죠? 따라서 밀도 구하면 여기 삼으로 나눠주면 되고 여기는 이로 나눠주면 되겠다. 얘는 밀도가 몇이 되고 이 케이가 되고, 그리고 이쪽에 어, 부피, 아, 밀도는 어떻게 돼요? 약분하면 육 케이가 되네. 이 케이 대 육 케이니까 계산하면 어, 일 대 삼이 나오죠. 따라서 십육 번의 정답 네, 이 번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넘어가서 십칠 번 볼게요. 어, 그림은 이주기 바닥 상태 원자 엑스와이지의 홀전자수와 원자 반지름을 나타낸 것이다. 어, 이건 조금 생각을 해봐야겠죠. 먼저 홀전자수가 세 개인 건 우리 하나밖에 없어. 특히나 이주기는 뭐 이주기인 것도 thank you고, 이주기 홀전자수 세 개인 거 뭐가 있냐? 일 에스 가득 차고 이 에스 가득 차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 피 오비탈에 하나, 하나, 하나 있어야 홀전자가 총 세 개가 나온다. 얘 뭐예요? 어, 이주기 십오 족이죠? 이주기 십오 족이면 뭐야? Z는 어, 질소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Y를 좀 볼까요? Y를 봤는데 음, 홀전자 수가 두 개야. 우리 홀전자 수가 두 개인 경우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일 에스는 무조건 가득 차니까 무시하고, 이 에스도 무시하고 이 피 오비탈만 볼게요. 이 피 오비탈만 봤을 때 이렇게 홀전자 수가 두 개 있을 수도 있겠고, 또는 어떻게 하나, 하나, 하나 차고 하나가 더 차서 홀전자 수가 두 개 있는 경우도 있겠다. 그죠?
어, 따라서 어떤 게 이 둘 중에 어떤 게 Y냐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각각의 원소를 얘기하자면 얘는 최외각전자 네 개죠. 최외각전자 네 개니까 이 주기 십사 족 탄소가 되겠고, 얘는 최외각전자가 이에스 오비탈 두 개까지 합하면 여섯 개가 되더라. 원자전자 여섯 개니까 십육 족이죠. 이 주기 십육 족 산소가 돼요. 둘 중 어느 게 Y겠느냐 물어보면 우리 원자 반지름으로 따져야겠죠. 지금 보시면 Y의 원자 반지름이 Z, 질소보다 큰 걸 알 수가 있어. 우리 원자 번호, 원자 반지름은 언제, 어떨 때 커진다? 같은 주기에서 원자, 원자 번호가 작을수록 원자 핵의 전하량이 작아져서 원자 반지름이 커진다라고 했어. 그럼 둘 중에 어느 게 원자 번호가 작아? 당연히 탄소가 더 작죠. 따라서 Y가 될 수 있는 건 탄소가 되겠다. 왜냐하면 산소는 질소보다 원자 번호가 크니까 반지름이 더 작아야지. 그렇지 않으니까 Y가 탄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X를 찾아야 되는데 X 홀전자수 하나인데 어, Z, 질소보다도 지금 원자 반지름이 작아. 이건 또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당연히 일 에스 가득 차고 이 에스 가득 찼을 때 이 피 오비탈이 어떻게 됐을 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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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해서 가운데 이렇게 홀전자수가 하나만 남았을 때, 즉 얘는 뭐예요? 플로린이죠. 플로린 이 주기 십칠 족. 어, 플로린 원자가 될 때 질소보다 원자 반지름도 작으면서 홀전자수가 하나가 될 수 있겠다. X는 플로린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X, Y, Z 다 정해줬고 이제 보기 보면 되겠죠. 기역, Y는 탄소이다. 네, 맞네요. 그 다음 니은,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유효 핵 전하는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유효 핵 전하가 커진다 얘기했어요. 그럼 두 셋 중에, 아, Y하고 Z 비교하니까 Y, Z 중에 어떤 게 원자 번호가 더 커? 질소가 더 크죠? 따라서 유효 핵 전하는 Z가 Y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하겠네요. 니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디귿, 네온의 전자 배치를 갖는 이온의 반지름은 X가 Z보다 크다. 어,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질 때 이온의 반지름은 뭐에 비례해? 핵 전하량에 반비례한다. 핵 전하량, 즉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이온의 반지름은 감소한다 그랬어. 어떨 때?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질 때. 그럼 X랑 Z, 플로린이랑 질소랑 비교하면 플로린이 원자 번호가 더 크죠? 원자 핵 전하량이 크다. 따라서 이온의 반지름은 X가 Z보다 작겠네요. 디귿 틀렸습니다. 그러면은 기역만 맞으니까 십칠 번의 정답 네, 일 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십팔 번 볼게요. 어, 다음은 탄소하고 수소로 이루어진 물질 X의 원소 분석 실험이다. 어, 실험 과정 보시면 물질 X, W 밀리그램을 그림 같은 장치에 놓고 완전 연소시켰더니 어, A, B간의 증가한 질량이 다음과 같았다. A관에서 물 흡수하고 B관에서 이산화탄소 흡수했대. 그럼 A관에선 뭐의 질량? 지금 물질 X에 있는 수소의 질량을 알 수가 있는 거고, B관에선 물질 X에 있는 탄소의 질량을 알 수 있다 얘기할 수 있죠. 여기서 순수하게 증가한 질량, A관에서 증가한 지-, 질량은 물의 질량을 얘기하는 거고, 물이 오십사 밀리그램만큼 흡수가 됐다는 건 뭐예요? 이 중에 수소의 양이 어떻게 된다? 곱하기 열여덟 분의 이 하면 되죠. 그러면은 몇이 돼요? 얘랑 얘랑 나누면 어, 얘랑도 약분되죠. 구, 일로 되고 구하고 오십사 약분하면 육이 되네. 그래서 육 그램이 수소의 질량이다. 육 밀리그램이군요. 아, 육 밀리그램이 수소의 질량이다 얘기할 수 있겠네. H에. 그쵸? 그 다음에 B관에서 탄소의 질량 계산하려면 이 이백육십사 그램은 흡수된 이산화탄소의 질량이고 이백육십사 그램 중에 얼마나? 사십사분의 십이만큼이 어, 이산화탄소 중 탄소의 질량이 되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얘도 마찬가지로 약분을 하는데 얘랑 얘랑 먼저 약분하면 사로 약분하면 십일분의 삼이 되겠고, 그죠? 십일이랑 얘랑 약분하면 이십사가 되네. 그럼 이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칠십이 밀리그램이 어, 탄소의 질량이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보기 봅시다. 기역. W는 칠십팔 그램이다. W는 지금 물질 X 넣어준 양이 W 밀리그램인데 얘는 결국 뭐야? A, B관에서 흡수된 수소의 질량과 탄소의 질량의 합과 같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왜? 여기서 탄소하고 수소는 다 X에서 온 거니까. 그럼 칠십이 플러스 육 하면 되겠고, 어, 칠십팔 맞네요. 기역 맞습니다. 다음 니은. X의 실험식은 씨에이치이다. 이거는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되죠. 자, 탄소가 육 밀리그램 나왔고, 아, 탄소랜다. 수소가 육 밀리그램 나왔고, 탄소가 칠십이 밀리그램 나왔대. 그럼 얘네들을 각각 분자량으로 나눠주면 어때요? 육이야, 수소야, 일로 나누니까 어차피 육이 되겠고, 탄소 칠십이를 분자량, 아, 분자량이다. 원자량 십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육이 되네. 어, 탄소 여섯 개, 수소 여섯 개씩 있으니까 일, 탄소와 수소의 비가 일 대 일인 거죠. 따라서 실험식은 씨에이치, 어, 맞는 얘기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자, 마지막 디귿. X, W 밀리그램에 포함된 탄소의 몰수는 영 점 영영육 몰이다 얘기했어요. 지금 W 밀리그램에 포함된 탄소의 몰수가 칠십이 밀리그램이잖아. 그럼 칠십이 밀리그램이 몇 몰인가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 칠십이 밀리그램 곱하기 어떻게 할 거야? 어, 탄소는 일 몰이 십이 그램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쓰면 돼? 곱하기 몰수로 나눠줄 거니까 얘는 결국 어, 몰, 단위가 어떻게 돼? 일 몰분의 십이 그램. 얘가 탄소의 몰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로 나눠주게 된다. 십이 그램 per 분모에 몰이 있었으니까 여기는 분자로 일 몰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죠. 역수치로 나눠주는 거니까. 그럼 십이, 십이 약분돼서 육 되겠고 그램 그램 나눠서 없어지죠. 그럼 남는 게 뭐야? 육 밀리 몰이 된다 얘기할 수 있죠. 근데 밀리라는 거는 결국 M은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을 의미해. 왜? 우리 미터하고 밀리미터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되는 거죠. 어, 일 미터가 천 밀리미터잖아. 이 밀리라는 단위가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을 의미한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따라서 이 밀리 대신에 어떻게 쓰면 돼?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 몰 이렇게 쓰면 되겠고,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 곱해주면 영 점 영영육 몰 나오네요. 어, 디귿 맞습니다. 그럼 십팔 번에 다 맞죠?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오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와서 우리 다 풀 수 있을 것 같아. 어, 십구 번 볼게요. 그림은 원소 기호가 적힌 다섯 개의 카드를 나타낸 것이다. 어, 표는 주어진 다섯 개의 카드를 이용하여 찾을 수 있는 비밀번호에 대한 설명이다. 먼저 백의 자릿수는 뭘 얘기하냐면 원소의 가지수 얘기인데, 지금 이 원소 뭐뭐 있어? 황, 인, 산소, 질소 네 가지 있죠? 그러니까 백의 자리는 무조건 사가 돼야겠다. 어, 사 번, 오 번 지워버려. 그 다음에 십의 자릿수는 뭐가 된대? 전기음성도가 가장 큰 원소의 카드 개수. 우리 전기음성도는 주기율표상으로 어디? 오른쪽 위로 갈수록 전기음성도가 커진다 그랬고, 얘네를 주기율표상으로 배치한다고 하면 황하고 인, 얘네는 어차피 삼 주기고, 어, 산소하고 질소가 이 주기인데, 이 중에 어떤 게? 산소가 더 오른쪽에 있죠. 그쵸? 주기율표상으로 배치를 해보면 우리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다 외웠죠? 그죠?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 탄, 질, 산, 풀, 네, 나, 마, 알, 규, 인, 황, 염, 아잖아. 지금 보면 어때? P, S, P 여기 있고 N, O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산소가 제일 오른쪽 위에 있죠? 따라서 산소가 전기음성도가 가장 크다. 따라서 카드 개수 두 장이 되겠네. 십의 자리 이. 어, 둘 다 맞았어. 좋아. 얘만 틀렸네. 어, 이제 이 번, 삼 번 중에 골라주는 거야. 일의 자릿수를 보니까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큰 원소의 바닥 상태 원자의 홀전자 수 얘기했어요. 일단 이온화 에너지가 가장 크려면 어떻게 돼야 돼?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그랬어. 그리고 다 같은 족에서는 또 어때? 원자 번호가 아, 작을수록, 주기가 작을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그랬어. 그러니까 일단 삼 주기는 다 버려. 삼 주기는 어차피 다 더 껍질수가 하나 더 많아서 이온화 에너지가 작아지니까. 그럼 질소, 산소 중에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는데, 방금 얘기한 대로면 우리 산소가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근데 어떨 때 예외가 있었어? 우리 이온화 에너지 경향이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두 번의 예외, 언제? 이 족에서 십삼 족 넘어갈 때, 그리고 십오 족에서 십육 족 넘어갈 때 예외가 있다 그랬어. 근데 질소가 십오 족, 산소가 십육 족이죠. 그럼 십오, 십육, 십오, 십육 족 중에서는 어느 게 더 이온화 에너지가 크다? 십오 족이 더 크네. 따라서 질소의 바닥 상태 원자의 홀전자 수가 궁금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네. 그럼 질소 우리 바닥 상태 전자 배치하면 어떻게 돼요? 일 에스 가득 차겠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에스 가득 차고, 십오 족이니까 어, 최외각 전자 다섯 개여야 되죠? 아직 세 개 남았다. 그럼 이 피에 세 개를 더 배치해야겠다. 하나, 하나, 하나. 홀전자 몇 개? 이 피에만 세 개 있네. 따라서 십구 번의 정답 삼 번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서 우리 시간 좀 모자랄 수도 있는데 이십 번 빨리 풀어봅시다. 어, 다음은 기체 A와 B가 반응하는 화학 반응식이다. 어, 반응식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림은 실린더 A, 실린더에 A와 B의 혼합기체 이 몰을 넣고 반응시켰을 때 반응 전과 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A, B는 모두 반응했고 C의 분자량은 사십육이다 나왔어요. 조건 보니까 기체의 온도와 압력은 일정하다 얘기했어요. 이거 중요하죠. 뭐 피스톤 질량과 마찰 무시 그냥 넘어가고. 자, 우리 기체의 온도와 압력이 일정하다는 건 결국 뭘 의미해? 기체 온도와 압력, 압력이 일정하면 부피비가 뭘, 뭘 의미한다? 부피비가 어, 몰수비를 의미한다 그랬어. 그쵸? 그쵸? 그래서 부피와 몰수는 서로 비례하는 관계가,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반응 전에 이 몰의 부피가 사 에이치였어. 근데 반응 후에 삼 에이치가 됐다는 건 몰수가 몇 몰로 바뀌었다? 어, 삼 몰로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그런 후에 이번엔 화학 반응식을 비교해 봅시다. 자, A와 B의 반응 계수 B가 어때? A 대 C는 일 대 일이죠? 둘 다 이니까, 이 대 이니까 일 대 일이죠? 즉, 이 말은 뭐냐면 A가 일 몰 반응하면 C가 일 몰 발생한다는 거야. 즉, A가 반응한 만큼 전부 다 C가 되는 건데, 그러면은 어, 지금 남아있는 삼 에이치라는, 삼 몰이라는 이 몰수는 결국 뭘 의미하는 거다? A와 C의 몰수가 되기도 하지만, 어, 왜 삼 몰이 됐지? 삼 몰이 아니라 여기 일 점 오 몰이죠? 어, 그쵸? 이 몰이 사 에이치면 삼 에이치면 일 점 오 몰이 돼야지. 음, 정신 나갈 뻔했네. 그쵸? 어, 일 점 오 몰인데, 이 일 점 오 몰이 A 플러스 C의 몰수도 되겠지만, 어떻게 된다? 반응 전에 들어있던 A의 몰수도 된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어, 지금 A가 그대로 다 이에이가 이씨가 된다 그랬어. 그럼 그때 증발하는 건 뭐야? 어, B의 몰수만 생략이 된 거다. 즉 여기서 일 점 오 몰, 이 몰에서 일 점 오 몰로의 변화는 B가 그냥 모두 사라졌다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는 거죠. 따라서 어, 초, 초기에 들어있던 B의 몰수가 몇 몰이 된다? 영 점 오 몰이 된다 얘기할 수 있겠네. A는 그대로 일 점 오 몰. 그럼 이걸로 우리가 표를 그리면 어떻게 돼? A, B, C의 몰수를 계산한다고 하면 반응 전에는 어때요? C는 영 몰, B는 영 점 오 몰, A가 일 점 오 몰 있었고 반응 후의 몰수는 어떻게 된 거다? 어, B는 다 반응해서 영 몰이 되는 거고 B가 영 점 오 몰 반응하려면 A랑 B가 반응 계수비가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이니까 A는 몇 몰 반응해야 되고 일 몰 반응을 해서 C가 일 몰이 발생을 했을 것이고 A는 그럼 일 점 오 몰에서 일 몰 반응했으니까 몇 몰? 어, 영 점 오 몰 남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따라서 지금 반응 후에 몰수 영 점 오 몰 남았고 어, 반응 전에도 이렇게 계수비 맞춰줄 수 있겠다.
그죠? 어, 뭐 더 얘기를 할 게 있을까요? 어, 나머지는 뭐 육십일 그램 이런 게 나왔는데 지금 당장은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보기 보면서 얘기를 합시다. 기역, 반응 전 분자수 B는 A 대 B가 일 점 오 대 영 점 오니까 삼 대 일이죠. 기역 틀렸습니다. 다음 니은, 반응 후에 실린더에 들어있는 A의 질량은 영, 아, 일, 십오 그램이다 했어. 십오 그램. 이 십오 그램의 출처를 찾아야겠네. 지금 보시면은 반응 후는 C가 일 몰 있고 A가 영 점 오 몰 있다 그랬어. 근데 그 전체 질량이 몇 몰? 육, 아, 몇 몰이래? 몇 그램? 육십일 그램이야. 그럼 육십일 그램에서 지금 C 일 몰을 빼주면 어떻게 될까? C 일 몰의 질량이 아까 나왔었는데 어디 갔니? 어, 나 아까 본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네. C의 분자량 사십육. 사십육이잖아. C 일 몰의 질량이 사십육 그램이니까 육십일 그램에서 사십육 그램 빼면 나머지가 A 영 점 오 몰의 질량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계산하면 몇이에요? 어, 십오 그램 나오네. 따라서 우리 니은 맞는 얘기 되겠네요. 자, 마지막 디귿. 어, B의 분자량은 십육이다 얘기했어요. 어, B의 분자량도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죠. 어, 반응 전후에 우리 화학식의, 아, 그러니까 실린더 안에 질량은 보존이 되겠죠. 그죠? 질량 자체는 보존이 되니까 반응 전에도 그럼, 음, 질량은 몇 그램 있어야 되고 육십일 그램 있어야 되는, 된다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거고, 그죠? 그럼 육십일 그램이면 우리 아까 A 영 점 오 몰의 질량이 사십, 아, 십오 그램이잖아. 그럼 여기서 A 일 점 오 그램의 질량을 빼버리면 B 영 점 오 그램의 질량도 알 수 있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럼 영 점 오가 십오 그램이면 일 점 오면 사십오 그램이겠죠. 그죠? 그럼 육십일에서 사십오 빼면 되겠고, 사십오 빼면 몇, 몇입니까? 어, 십육이 나오죠. 이 십육 그램이 뭐다? B 영 점 오 그램의 질량이 되겠네. 그럼 분자량 물어본다는 건 일 몰의 질량 물어보는 거고 십육에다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디귿 분자량은 십육이 아니라 삼십이 되겠습니다. 어, 디귿도 틀렸네. 그럼 맞는 건 니은밖에 없죠. 이십 번의 정답 예, 이 번 되겠습니다.